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주셨던 비비안웨스트우드 100만원치 주세요. 사실 이걸 하겠다고 저번 저번 영상에서 마음을 굳게 먹었었는데 까먹었었습니다. 죄송 죄송. 우선 비비안웨스트우드 다들 나나가 생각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꽃보다 남자 일본판의 도묘지상이 금잔디한테 줬던 그 목걸이 그거 아니야? 근데 이게 웃긴 게 유난히 비비안 웨스트우드가 다른 브랜드들보다 약간 10대 때 각인이 확실히 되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다? 그래서 누구나 가슴 한켠에는 비비안 웨스트우드를 품고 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심히 해보면서, 우선 저의 개인적인 비비안 웨스트우드에 대한 생각은 가방, 액세서리 가격 은근 괜찮다. 근데 그거와 반대로 옷 가격은 은근 나간다. 옷집이라 그런 걸까요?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또 풍성하지 않을까. 너무 징크스 발언을 한 건가? 그래서 우선 구경을 좀 가보면 신상부터 볼까요?
첫 번째가 사피아노 스몰 프레임 반지갑 블랙.
48만원. 오, 사피아노 가죽에다가 아니 스티커 사진 넣는 그런 포켓도 있네요. 요새 유행은 인생 네컷이던데 안 들어갈 것 같긴 하죠. 요런 디자인도 있고, 아, 백 88만원. 어라? 네, 생각보다 비싼데? 어허, 저는 한 10년 전 가격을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요것도 귀여운데? 아니 근데 로고가 이렇게 큰 걸 보면 진짜 요만한 거 아니에요 이거? 48만원? 이거 뭔가 느낌이 쎄해요. 얘 굉장히 작을 느낌? 요런 거 너무 귀엽다.
로이즈 하트 크로스백 78만원.
아, 실사로 이렇게 매본 사진이 없어가지고 조금 곤란하긴 합니다 지금. 아, 요런 거 귀엽다. 옛날 그 복조리 스타일.
그래니 프레임 purse 크로스백 53만원.
20대 초반 분들이 들으면 너무나도 귀여울 것 같은 그런 백들이고요. 요게 딱 이제 기본인 것 같은데
미니 bas relief 목걸이 28만원.
요거 괜찮은데요? 가격도 괜찮고 실버랑 골드 나오는데, 아이고 골드는 너무나도 이렇게 번쩍번쩍 그런 골드라 뭐 개취이지만 저는 한다면 실버로 할 것 같아요.
반팔 니트 78만원.
뭐랄까? 소재가 좋아서 비싼 거다 라고는 머리로는 이해가 가지만, 78만원? 나 한 3, 40만원대로 예상했어.
40만 원대로 예상했.
이게 이제 그 기본적인 가디건 아닐까요?
베아 가디건 88만원.
어허, 요 맨 위에 것만 우주선으로 박혀진 요 센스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요 위에만 요새 이렇게 잠그고 다니시지 않으신가요? 맞죠?
앵글로매니아 니트 가디건.
아까 그거는 조금 정장 느낌? 약간 꾸민 느낌이 든다면 요거는 이제 그 20대 초반분들이 상큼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아, 얘도 딱 그 위에만 비비안웨스트우드 우주선을 박아주셨습니다. 요거는 근데 단추를 다 잠그는 그런 스타일 아닌가? 아, 요게 이제 시그니처 아닌가요?
사피아노 미니 야스민 크로스백 68만원.
근데 사진을 봤을 때 약간 세요. 그리고 심지어 이름에도 미니가 들어가니까 진짜 요만한 거 아닐까? 왜냐면 저는 여러분들이 그 백을 좋아하시는 걸 알고 있으니까 백을 한다면 요 디자인으로 해야겠다라는 그 이미지 트레이닝 있었거든요. 아, 요런 버킷백도 너무 귀여운데요?
앵글로매니아 베이직 티셔츠 28만원.
괜찮은 것 같기도?
괜찮은 것 같.
메이페어 bas relief 목걸이 28만원.
아까랑 뭐가 다르지 했더니 여기가 이제 큐빅이 아니고 이렇게 칼집으로 나 있는 것 같고 요 큐빅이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가 조금 더 큰 건가? 어머, 요게 귀여운데요?
페트라 목걸이 33만원.
요거 좀 제 스타일. 그리고 이렇게 우주선에서 더 조금 더 멋부린 애들도 있고요. 근데 그 도묘지상이 그분에게 준 그 목걸이는 요만했던 것 같은데 펜던트가 과연 뭘까요? 그때만 나왔던 그런 류일까요? 요런 거였던 것 같은데 약간 생긴 게. 그래서 이렇게 더 동글동글했던 것 같은데 밑둥이? 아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시고요.
카드 지갑 18만원.
어? 너무 괜찮은데? 여기까지 보고 이제 카테고리를 눌러보면서 보겠습니다. 우선 가방, 낮은 가격순.
I am expensive 토트백.
오, 가벼우려나? 요런 거부터 이제 약간 구미가 당기시지 않으실까.
원래 43만원인 게 21만 5천원으로 세일 중입니다.
아마 칼라 때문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또 사이즈가 요만한 걸까요? 화장품 파우치만한 것 같은. 근데 정가 40이 얼마라고?
폰백 원래 33만원짜리가 23만 1천원.
여러분들의 구미를 당기려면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요것도 귀엽겠네요.
엠마 미니 라운드백 크로스백 원래 58만원짜리가 40만 6천원.
아, 색이 조금 난감할 수 있는 색을 쓰셨네요. 블랙은 없는 건가? 어씨, 귀여운데? 내 안에 그때 못 샀던 그 한이 나오는 걸까요? 이제 여기 한 43만원 정도부터는 구미가 당기실 것 같은데, 이게 문제가 아까 그 왠지 작을 것 같다 라고 한 그 백입니다. 어머, 귀엽다.
파멜라 미니 핸드백.
아, 얘도 쎄하네. 얘도 미니네. 독도리한테 어울릴... 여기서부터 괜찮지 않을까요?
안나 카메라백 48만원.
이 로고가 왜 이렇게 크죠? 얘도 작은 거 아니야? 그럼 이거부터?
그래니 프레임 숄더백 48만원.
아니, 그냥 로고가 <laughs> 크게 박혀있는 걸까요? 왜 이렇게 다 로고가 크지? 다 미니 같지? 여기서부터 뭔가 미니에서 스몰로 왔습니다.
스몰 할리퀸 크로스백 58만원.
스몰 맞아? 엥? 이게 끝이네? 이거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고 조금 작은 사이즈도 있고 이랬던 것 같은데 유행이라 그런 걸까요? 지금 미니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심지어 미니가 68만원? 요거는 제가 매장 가서 실물 한번 볼게요. 왜냐면 너무 작을? 지갑 낮은 가격순. 어머, 이런 돈정지갑 너무 귀엽네요. 28만원. 지갑 중에 가장 가격이 나가는 게 아까 봤던 그 48만원짜리네요. 그럼 이제 대망의 주얼리를 가봅니다. 주얼리가 솔직히 말해서 저에게는 우주선 is 몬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비비안웨스트우드
그래가지고 다 이쁜데 가장 싼 건
클러치핀 18만원.
요게 이제 가장 기본이군요.
미니 바스 릴리프 오브 목걸이 28만원.
첫 스타팅 가격이 28만원 정도인데 28만원짜리가 지금 버라이어티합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이 이제 이렇게 33만원으로 레벨이 올라가는데 뭐 큐빅이 많이 달렸거나 사이즈가 조금 더 크다거나 아마 그럴 것 같아요. 팔찌도 귀엽다. 다 귀여운데? 이런 것도 귀엽겠는데? 역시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그냥 우주선 크게 두 개 있는 게 나을까요? 그 다음이 이제 이 38만원짜리 초커 목걸이인데 다른 38만원 레벨을 보면 네네, 막눈으로는 솔직히 뭐가 재질에서 더 좋은 거라든지 공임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간 거라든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확 오는 건 정말 그 바스 릴리프 초커 목걸이 요거 하나인 것 같다? 저 막눈입니다. 왜냐면 그나마 이렇게 진주라도 가짜 진주라도 주렁주렁 달아놨으니까. 그리고 이제 48만원짜리가 있는데요.
시모네타 펄 목걸이.
요거 좀 귀여운데요? 요거 좀 제 스타일.
원로우 펄 바스 릴리프 초커 목걸이 48만원.
아, 얘는 정말 대왕이군요. 어허.
그다음 의류. 요새 의류가 꽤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될까? 우선 이 위에 건 뭐 세일도 하고 있고 뭐 이러니까 스타팅이 28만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티셔츠다. 그리고 조금 더 낙낙해 보이는 핏의 티셔츠는 33만원인데 요거 10% 세일 중이네요. 아, 이거 유니섹스로 나온 걸까요? 그리고 이제 뭐 패턴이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이 니트도 저는 귀여운 것 같던데요. 아, 근데 원래 58만원이다. 쭈루룩 스킵을 하고 아마 요것도 관심 있지 않으실까?
그냥 맨투맨 48만원.
요건 살짝 크롭 스타일, 긴 스타일은 43만원. 로고가 너무 요만한 거 아닐까 조심스레. 네네. 그리고 이렇게 라인 빡 들어간
68만원짜리 폴로 티셔츠도 있고요.
그 단어가 뭐죠? 하여튼 그런 거 때문에 이런 걸 만드실. 네네, 제 스타일은 딱히 아닙니다. 이제 이런 것도 나옵니다.
아라미스 스웨트셔츠 63만원.
약간 퍼프 소매인 것 같은데 아, 착샷이 없어서 요런 거 귀엽지 않나요? 아, 근데 정말 입어봐야겠는데요? 퍼프 소매가 여기서 시작하지 않고 여기서 시작하는 거 아니야? 그러고 뭐 무난픽 모두가 다 뭐 귀엽다, 좋다 말할 것 같은 가디건은 68만원부터 시작입니다.
베아 가디건.
꽤 나가네요. 아, 얘는 왜 73만원이지? 소재가 다른가 봅니다. 요것도 귀여운데 이건 호불호 많이 타겠네요.
터틀넥 탑 니트 78만원.
꽤 비싸다니까요? 왜냐면 저는 이걸 딱 봤을 때 한 3, 40 생각이 났어요. 10% 캐시미어에 90 울. 아, 근데 이쁜데? 3, 40이었으면 정말 저도 하나 했을 것 같은데요? 근데 78만원이면 계속 생각하게 되는 그런 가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100만원으로 올라가고 왜 이거밖에 없지? 정말 이번 시즌만 갖다 놓으신 걸까요? 원래 더 막 이렇게 체크 스커트도 있고 그러지 않나? 신발. 아, 두 개인데 그닥. 네네. 액세서리, 키링. 키링. 어떤 분이 저에게 막 모자, 목도리 이런 것도 궁금하다 하셨는데 아마 지금 컬렉션엔 이거밖에 없는 걸까요?
베레모 28만원.
그렇게까지 많은 선택지가 있지 않은데 솔직히 제 눈엔 지금 이쁜 게 없네요. 왜지? 설마 컬렉션? 아니, 여기가야 뭐가 있잖아. 근데 얼마죠? 가격을 어떻게 보는 거지? 가격은 안 나와 있는 걸까요? 그래, 뭔가 이상하다 했어. 여기 막 이렇게 목걸이들도 더 많고. 제가 생각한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약간 요런 느낌? 왜 저는 안 껴주시죠? 그럼 이제 요새 뭐가 잘 나가는지 이런 것도 물어볼 겸 살 겸 매장 가서 사올게요. 인스타 투표는 제 기억엔 제가 옛날에 이거 하겠다고 인스타 투표까지 올려놓고 까먹었어요. 두둥! 우선 투표 결과에 굉장히 놀랐다? 솔직히 저는 가방을 사려고 했었는데요. 매장 가서 보니까 아까 제가 의심했었잖아요. 굉장히 작은 것 같다고?
요만한 거 아닐까?
네네, 정말 작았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 투표를 처음에 올렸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박빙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카페에 가서 여러분들의 투표 결과를 기다리고 아, 역시 그래도 다들 백을 좋아하시는구나.
다들 백을 좋아하시는.
마지막으로
액세서리 3개는 별로일까?
하면서 새로운 투표를 올렸더니 이번엔 가디건 목걸이 세트가 나왔다? 하여튼 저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가방 플러스 가디건이라든지 가방 플러스 가디건 플러스 목걸이라든지 목걸이 두 개 플러스 가디건이라든지 하여튼 이렇게 조금 풍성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가디건과 가방의 가격이 높았다. 그래서 오늘 조합의 총 금액은 96만원, 4만원이 비죠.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백화점 세일이 들어가는 브랜드라 조금 더 빠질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근데 제가 보통 컨텐츠를 위해서 방문하는 그런 매장에서는 하면 그냥 선물할 거예요.
누가 입으실 건가요?
25, 35 그 사이에서 추천을 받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 방법을 사용했는데 너무나도 황송하게 선물 포장까지 해주셨다?
선물 포장까지는 필요 없는데.
라고 했지만 어려운 일이 아니시라면서 해주셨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선물 포장 박스는 요런 곳에 넣어주시고요. 아 정말 이쁘다. 세상에. 우주선 is 몬들. 또동. 비비안웨스트우드 금장 로고가 들어가 있는 박스. 냄새는 아 제가 방금 <laughs> 무지성으로 향수를 뿌려버려서 향수 냄새가 납니다. 하고 그냥 이렇게 열어보면 또동. 아까 그 웹사이트에 있었나 이거? 이거 맞나? 하여튼 가면은 조금 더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컬렉션도 있는 것 같고 비비안웨스트우드 로고가 매우 크게 박혀있는 하얀색 가디건으로 사왔고요. 이 가디건의 가격은 68만원. 이게 X small, small 사이즈가 나오는데 저는 X small로 구매. 또동. 네네, 생각보다 낙낙하죠? 이게 오버핏이 아니시라고 했는데 낙낙핏? 하여튼 그거라고 하셔서 X small로 구매를 했고요. 우선 눈에 띄는 점은 태그 로고가 비비안웨스트우드, 첫 단추가 비비안웨스트우드. 아 근데 플레인 단추에도 이렇게 비비안웨스트우드 이거 써져 있습니다. 여기 로고 크게 비비안웨스트우드. 근데 지금 궁금한 게 이 안에 들은 단추가 과연 이 위에 비비안웨스트우드 단추일까? 아님 그냥 플레인 단추일까? 아 제가 너무 속고만 살았군요. 여분 단추에도 맨 위에 스페셜 비비안웨스트우드 로고 단추 하나랑 요 단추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세상에. 우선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또동. 약간 뭐랄까 낙낙핏? 오버핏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 그러니까 비비안 웨스트우드를 좋아하시는 그 연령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가디건이고요. 냄새는 절대 식초 냄새가 나지 않음. 제가 귀찮아서 그냥 맨살에 입었는데도 뭐 하나도 거슬리는 거 없다? 이 밑에 뭐 청바지 입어도 귀여울 것 같고 뭐 청반바지 입어도 이쁠 것 같고 다 풀고 이것만 걸쳐도 이쁠 것 같아서 실용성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 왜 그 베이직한 가디건에 조그마한 로고 박혀있는 이게 완판됐다가 제가 간날 재입고된 상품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걸 안 사셨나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20대 후반 정도의 선물을 하고 싶은데 어느 가디건이 가장 잘 나가나요?
이 가디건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근데 정말 그 연령대의 여성분들이 입으시면 굉장히 큐티 빠띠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 기본 로고 가디건이 아까 홈페이지에서도 본 거와 같이 소재들이 살짝 다르게 나와서 가격이 다 각각 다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셀러님이 은근히 그것은 추천 안 하시고 요것을 굉장히 강추하는 분위기에 이걸로 구매. 근데 이 방이 굉장히 춥거든요. 아까 저 서쿠키에 저 연보라 가디건을 입었을 때 너무나도 추워버렸는데 저거보다 이게 훨씬 더 따뜻한 느낌이 든다. 그러니까 소재가 꽤 괜찮은가 봐요. 소재가 뭐지? 울 90에 캐시미어 10%라고 합니다. 가격이 적당한지는 전문가분들이 댓글 달아주실 거고요. 그러면 그 다음 건? 두둥! 비비안 웨스트우드면 또 목걸이 아니겠습니까? 당연 당연 목걸이로 사왔습니다. 저번에는 선물 포장을 안 했는데 목걸이 선물 포장은 과연? 오, 리본이 다른 것 같습니다. 제가 기억하기엔 리본을 달아주셨었나? 핑크색 리본으로 달아주셨고요. 그리고 또 요 보증서 들어있고요. 아, 또 향수 냄새밖에 안 나는 듯. 오, 이렇게 지퍼락에 들어있고 이번엔 조그마한 파우치가 동봉되었습니다. 제가 이거 갖고 있거든요 아직. 그때 그 초커, 얜 정품입니다. 그때 그 초커 파우치, 습기 제거제, 그리고 또 이 보증서,
핸드메이드다, 커스텀 주얼리, 뭐 주의사항 같은 거 적혀있는 거 요거 요거 기억하시죠? 무슨 목걸이를 사왔냐?
가장 기본인 그 목걸이로 사왔고요. 가격은 28만원. 실버 골드 나오는데 저는 당연히 실버로 선택했고요. 이게 매장에 착용이 되나? 물어본 적이 없어서 굳이 매장에서 착용은 해보지 않았지만 뭔가 조금 긴 것 같지 않나요? 그나저나 이 목걸이
가장 잘 나가는 목걸이 하나 추천해주세요.
했더니 이거를 강추하셨습니다. 셀러분 말씀으로는 이게 가장 기본적이고 베스트셀러라고 하셔서 구매. 집게에도 비비안웨스트우드, 뒤에 오링 표시에도 비비안웨스트우드. 그리고 조금 특이한 사실이 오링하면 보통 맥시멈 한 2개 아닌가요? 하지만 이 목걸이는 오링이 무려 3개. 그리고 펜던트는 고정되어 있는 스타일이 아닌 왔다 갔다 스타일인데 여기서 제가 목걸이 볼 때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펜던트가 왔다 갔다 하는 애면 과연 줄 끝으로 펜던트가 떨어져서 잃어버려서 올 상황이 오는지 안 오는지. 우선 집게 부분은 바로 탁 걸립니다. 이쪽도 오링에 탁 걸립니다. 매우 만족. 펜던트는 제가 보여드렸던 이 진주 초커보다
왕관이 가로의 길이나 하트는 행성 행성 놀랍게도 소름 끼치게도 똑같은데.
하여튼 이것도 나중에 차서 보여드릴게요. 그럼 과연 오링을 가장 길게 맸을 때 차 보면 아, 이게 줄이 기니까 이렇게 해도 보이는구나. 요거는 굉장한 장점입니다. 이게 이제 가장 길게 맨 상태입니다. 제 예상대로 조금 길긴 하네요. 그래서 이번엔 중간으로 매보면 요렇게, 그러니까 두꺼운 니트에 위에 입으면 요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아예 맨살에 하면 요렇게. 근데 제 취향에는 요것도 살짝 긴 것 같긴 한데 뭐 옵션이 다양한 거니까 그 점은 좋은 것 같고, 이렇게 눈을 아래로 깔고 보면서 하고 싶은데 제 볼살 때문에 안 보여요. 요렇게 하면 요 정도 오는데 저는 요 정도 길이가 딱 적당한 것 같지만 살짝 또 이게 펜던트 길이 때문인 건지 제 취향에는 조금 긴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매보면서 조금 이제 찍먹을 해보니까 줄이 살짝 꼬이면서 이렇게 펜던트가 돌아가 있긴 하지만 줄을 이렇게 빡 하면은 다시 제자리로 오긴 합니다. 은근히 저는 요런 포인트를 좋아하는데요. 그러니까 요 태그 부분? 네네. 요게 있어서 이거를 아예 이렇게 가려서 한다든지 이렇게 같이 한다든지 해가지고 두 가지 스타일로 즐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오링이 많아서 옵션이 훨씬 더 많다는 점. 요건 이제 왜 다들 이거를 픽해 가시는지 알 것 같긴 한데 제가 그냥 거의 뭐 이렇게 목 쫄리는 듯한 비주얼의 목걸이들을 좋아해서 그런가? 그냥 제 취향 조금 길긴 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번에는 초커랑 비교를 하면 요렇게 요거는 38만원, 요거는 28만원입니다. 사실 요거는 조금 스타일을 타긴 하는데 요거는 아무 스타일에나 그냥 찰떡같이 어울릴 것 같은 느낌에 왜 인기가 많고 왜 베스트셀러인진 알 것 같다? 근데 진짜 좀 솔직히 말해서 이게 28만원, 티파니의 은 목걸이가 그때 얼마였죠? 32만원이었나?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것도 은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황동, 구리, 스댕 네네네네네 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러지가 있으시다면 이걸 착용을 못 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살말관산소 2탄에서 요 목걸이랑 티파니 목걸이랑 고민하시던 분 있으셨잖아요. 근데 저는 그분의 스타일이 약간 이렇게 영하시고 실제로도 영하셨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조금 더 추천드린다 했었는데 댓글에 보니 티파니는 은이고 이거는 스댕이라 무조건 티파니 가셔야 한다 라는 댓글을 보고 배워갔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비비안웨스트우드 100만원치 주세요 는 가방 플러스 목걸이 가능하고 가디건 플러스 목걸이 가능하고 요런 액세서리들 3개까지도 가능하다. 100만원에서 조금 가격이 빠지긴 한다. 가디건은 저 서쿠키보다 훨씬 따따한데요. 아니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둘이 가격 차이가 2배 이상이 나잖아. 당연한 얘기 죄송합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늘 얘기하지만 다들 물음표를 짓는 그 말,
저는 액세서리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요건 좀 감기네요. 지금 좀 귀여운데? 이걸 근데 내가 소화는 할 수 있을까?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